쿠팡에서 인기 있는 선풍기 Best 투 소개할게요. 이 선풍기는 충전만 해두면 최대 칠십팔 시간까지 코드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선이 없으니까 거실에서 안방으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해서 좋더라고요. 진짜 조용하고 비엘디씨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전력도 덜 먹고 소음도 거의 없어요. 보조 배터리처럼 이렇게 척 올려놓으면 자석처럼 딱 붙어요. 리모컨도 있어서 침대에 누워서 조작 가능해서 완전 편해요. 올 여름 선풍기 하나 장만해야 한다면 고민 말고 이 선풍기 추천해요. 두 번째 소개할 건 아이리스 써큘레이터예요. 겉보기엔 그냥 작은 선풍기처럼 생겼죠? 근데 이게 그냥 선풍기가 아니에요. 바람이 앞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상하좌우로 회전하면서 방안 전체에 시원한 바람을 돌려줘요. 에어컨이랑 같이 쓰면 냉방 효율 진짜 미쳤어요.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진짜 조용해요. 지금 이 단인데 거의 무음 수준이에요. 리모컨도 있어서 누워서도 컨트롤 가능하고 여름엔 선풍기, 겨울엔 공기순환기로 사계절 다 쓸 수 있어 하나쯤 있어도 괜찮겠죠? 쿠팡에서 인기 있는 에어스테퍼도 소개할게요. 걷기 이백사십 칼로리, 계단 오르기 사백사십 칼로리, 에어스테퍼는 무려 육백 칼로리. 얘는 천국의 계단과 노르딕 워킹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기구예요. 하체는 stepper로, 상체는 스틱으로. 그야말로 전신 운동 끝판왕이에요. 근데 운-, 운동보다 방방이 타는 기분? 재밌어서 계속 타게 돼요. 무릎이 괜찮을까? 걱정되시죠? 얘는 밑에서 에어로 받쳐주고 스틱으로 체중 분산되니까 무릎 부담 거의 없어요. 티비 보면서 운동할 수 있어서 매일 운동하고 싶어져요. 좁은 공간에서도 실속 있는 쿠팡 빨래 꿀템 쓰리. 이불 빨래 널기 불편하다면 이거 추천해요. 넓은 공간 없어도 동글동글한 구조 덕분에 언제든지 편하게 널고 공간 걱정 없이 깔끔해요. 작지만 디테일은 완벽한 미니 빨래판. 한 손에 쏙 들어와서 빨래할 때나 보관할 때도 정말 편해요. 요즘 해외에서 인기 핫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세탁기에서 건조기로 옮길 때, 건조기에서 꺼낼 때도 요거 하나면 손쉽게 꺼낼 수 있어요. 부드러운 소재로 옷감 손상 걱정 없어요. 좁은 공간에서도 똑똑하게 빨래하려면 이 세 가지 꼭 챙기세요. 도마 한 개로 다 쓰면 좀 찝찝하잖아요? 칼자국 사이로 세균 들어가고 냄새까지 배면 진짜 비위 상하죠? 이건 플라스틱도 나무도 아니고 프리미엄 스테인리스 삼공사 소재예요. 물로 싹 씻기만 해도 냄새랑 세균 번식 걱정을 덜었어요. 가장자리 홈 덕분에 김치 국물 다 잡아주고 양면이 다르게 디자인돼서 한쪽은 고기, 다른 한쪽은 과일, 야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안심이에요. 쿠팡 틈새 수납템 베스트 쓰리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문 뒤에 붙이는 수납함이에요. 특히 화장실 문 뒤처럼 좁고 자주 쓰지 않는 공간에 딱이에요. 신발도 최대 세 켤레나 들어가고 청소 도구와 스프레이 세제를 걸어두기 좋아요. 두 번째는 길이 조절 가능한 틈새 선반이에요. 버려두기 아쉬운 공간을 알차게 이용할 수 있어요. 공간에 맞춰 길이를 조절해서 쏙쏙쏙 끼워 넣으면 끝! 마지막은 자석으로 붙이는 삼 단 수납함이에요. 세탁실 바닥에 물건 늘어놓지 않아도 되고 자력이 강해서 떨어질 걱정도 없어요. 틈새까지 알차게 똑똑한 수납 시작해보세요. 반찬통 새로 바꾸시려면 이거 추천해요. 라이녹스 스테인리스 밀폐 용기는 국내 생산 삼공사 재질로 연마제 걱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해요. 이중 실리콘 패킹은 분리돼서 찜찜함 없이 말끔하게 세척이 되고 음식물 새는 걱정은 전혀 없어요. 뚜껑을 봐도 안에 뭐가 들었는지 확인 가능하고 슬림한 디자인이라 냉장고 정리도 깔끔해요. 가족들 건강을 생각해서 인체에 무해한 스테인레스 반찬통으로 바꿔보세요.